묘법연화경 신해품 제4 장자와 궁자 비유 삼승에서 일승으로 들어감을 설함. 수보리, 가전연, 가섭, 목건련 등 4대 제자는 비유품 법문을 듣고 미증유로서 그 깨달은 바를 장자와 궁자로 비유하였다. 어떤 사람이 어릴 때 아버지를 잃어버리고 가출하여 타 지역으로 갔다가 빈궁한 몸으로 품을 팔아 의식을 연명하면서 이리저리 유랑거시 가다가 마침내 자기 나라로 돌아오게 되었다. 그때 아버지는 큰 장자가 되어 영화를 누리면서 아들을 실종한 지 50년이라 이 사정을 타인에게는 알리지 않았으나 매양 스스로 생각하고 후회하고 있을 때 마침내 그 아들이 돌고 돌아 아버지가 사는 집으로 우연히 돌아오게 되었으나 아버지가 큰 장자로 사는 것이 국왕과 같은 것을 보고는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놀라면서 내가 여기 머물러 있으면 붙들어 강제로 일을 시키고 종으로 부릴 테니 빨리 달아나야지 하고 도망가는 것을 아버지가 멀리서 보고는 아들임을 알고 사람을 보내어 데려오라 하지만 다른 곳으로 가고 말았다. 장자는 다시 초라한 사람을 보내 품팔이를 같이 하자. 품팔 곳이 있으니 함께 가자고 하여 집으로 들어오게 하여 똥걸음을 치게 하고 아버지도 남루한 의복으로 나타나 너는 나의 아들과 같다 하면서 20년을 머슴살이를 시키며 안방까지 출입하게 하고 어느 날 아들에게 나는 늙어서 이제 살림을 운영하기 싫으니 네가 대신 재산을 맡아 수입 지출을 다 하여라 하고는 얼마 후 다시 여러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 사람은 참으로 나의 아들이라. 이제 나의 재산 전부를 물려주노라 라고 하였다. 아들은 본래 원하지 아니하였으나 보배가 저절로 온 것이라 생각하고 기뻐하였다. 이것을 다섯 가지로 비유하면 궁자가 놀라서 도망간 것은 화엄경설함, 걸음을 치는 머슴살이는 아함경설함, 안팎으로 왕래하는 것은 방등경설함, 살림을 맡아 보게 한 것은 반야경설함, 재산과업을 전부 물려준 것은 법화경설함이다.
본문. 그때 혜명 수보리가 마하가전연, 마하가섭, 마하목건련이 부처님으로부터 미증유의 법과 세존께서 사리불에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 주심을 듣고 희유한 마음을 일으키어 뛸 듯이 기뻐하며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 의복을 정돈하고 오른편 어깨를 걷어 올리고 오른편 무릎을 땅에 꿇어 일심으로 합장하고 무릎 굽혀 공경하고 부처님의 얼굴을 우러러보며 부처님께 말씀하되, 우리들이 대중 가운데에 상수제자로서 나이가 늙고 오래되어 스스로 이미 열반을 얻었으니 더 할 바가 없다. 다시 나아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구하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세존께서 옛적부터 법을 설하신 지가 오래였으나 우리가 그때 자리에 있으면서도 몸이 늙고 피곤하여 다만 공, 무상, 무정만을 생각하고 보살의 법과 신통을 즐기는 것과 부처님의 국도를 깨끗이 하며 중생을 성취시키기를 마음으로 즐거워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세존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삼계에서 벗어나 열반을 증득케 하셨나이다. 또 지금 우리들이 나이 이미 늙어 부처님께서 보살을 교화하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대하여 한 생각도 좋아하는 마음을 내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들이 지금 부처님 앞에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를 성문에게 주심을 듣고 마음이 크게 기뻐 미증유를 얻었으며 뜻밖의 지금 홀연히 세상에 희유한 법을 듣게 되어 스스로 매우 즐겁고 다행스럽다고 생각하면서 큰 이익을 얻었으니 이는 한량없는 진귀한 보배를 구하지 않았으나 저절로 얻은 것과 같나이다. 세존이시여, 우리들이 지금 요설의 비유를 들어 그 뜻을 밝히겠나이다. 어떤 사람이 나이 어렸을 적에 아버지를 버리고 도망하여 다른 나라에 가서 오래 살되 10년, 20년, 50년을 지냈으나 나이가 들고 늙어가도 더욱더 곤궁하여 사방으로 돌아다니며 입고 먹을 것을 구하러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본국으로 향하게 되었나이다. 그의 아버지는 먼저 와서 아들을 찾았으나 찾지 못하고 어떤 한 성에 머물러 있었으니 그 집이 큰 부자여서 재물과 보배가 한량없어 금, 은, 유리, 산호, 호박, 파리, 진주들이 창고마다 모두 가득하고 많은 시종과 대신, 보좌관, 청지기, 서기들이 많이 있었으며 코끼리, 말, 수레, 소와 양이 수없이 많았고 재물을 내어주고 거두는 이익이 다른 나라에까지 널리 퍼져 있어 장사꾼, 차인, 거간들도 심히 많았나이다. 그때 곤궁하던 아들은 모든 촌락을 돌아다니며 나라와 성중을 거쳐 지내다가 마침내 그의 아버지가 머물고 있는 성에 이르렀나이다. 그 아버지는 매양 아들 생각을 하며 아들과 이별한 지가 50여 년이 되건만 일찍이 다른 사람에게 그와 같은 일을 말하지 않고 다만 마음속으로 후회와 한탄을 하며 스스로 생각하되 나이는 많고 재물은 많이 있어 금, 은, 진귀한 보배가 창고에 가득하지만 자식이 없으니 어느 날 죽게 되면 재물이 흩어질 것이나 맡길 곳이 없구나. 은근히 매양 그 아들을 생각하며 내가 만약 아들을 만나 재물을 맡겨주고 나면 마음이 쾌락하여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라고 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그때 곤궁한 아들은 품팔이를 하며 이리저리 다니다가 우연히 아버지가 사는 집에 이르러 대문 곁에 서서 멀리 그의 아버지를 바라보니 사자상에 걸터앉아 보개로 발을 받치고 모든 바라문과 찰리와 거사가 다 공경하면서 둘러쌌으며 값이 천만냥이 되는 진주 영락으로 그의 몸을 장엄하였고 관리와 백성과 시종과 하인들이 손에 흰 총채를 잡고 좌우에 모시고 섰으며 보배 장막을 덮고 갖가지 꽃과 깃발을 드리우고 향기로운 물을 땅에 뿌리고 이름난 꽃을 흩어놓았으며 보물을 벌려놓고 내어주기도 하고 들여오기도 하며 이와 같이 여러 가지로 장엄하게 꾸며놓았고 위엄과 덕이 한없이 높음이라. 곤궁한 아들은 큰 힘과 권세가 있는 아버지를 보고 즉시 두려운 마음을 품고 여기에 온 것을 후회하며 속마음으로 이런 생각을 하되 이분은 아마 왕이거나 혹은 왕족일 것이며 내가 품을 팔아 물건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아니니 다른 가난한 마을에 가서 마음대로 품팔이를 하여 옷과 먹을 것을 쉽게 얻는 것만 못하리라. 만약 여기 오래 있게 되면 혹 붙들어 강제로 부려먹을지도 모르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빨리 달아나려고 하였나이다. 그때 부자인 장자가 사자자에서 자기의 아들을 알아보고 마음이 크게 기뻐하기를 내 창고마다 가득한 재물을 이제는 맡길 때가 있구나. 내가 항상 그 아들을 생각하였으나 만날 수가 없었건만 홀연히 스스로 왔으니 내가 소원하던 대로 되었도다. 내가 비록 나이가 많으나 그래도 탐내고 아까운 생각이 있노라 하고 즉시 곁에 있는 사람을 보내어 급히 데려오게 하였나이다. 그때 명을 받은 사람이 달려가 잡으니 곤궁했던 아들이 깜짝 놀라 원망스럽게 큰 소리로 외치기를 나는 아무 잘못이 없거늘 어찌하여 잡으려고 하는가. 그 사람이 더욱 단단히 붙잡고 데려가려고 하니 그때 곤궁한 아들은 스스로 생각하되 죄도 없이 잡혔으니 필히 죽게 되리라 하고 더욱 놀라고 두려워 기절하여 땅에 넘어지니 아버지가 멀리서 이를 보고 그 사람에게 말하기를 그 사람은 쓰지 않을 테니 강제로 데려올 것이 없느니라. 냉수를 얼굴에 뿌려 소생하게 하고 더 말하지 말라 하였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아버지는 그 아들의 뜻이 낮고 졸렬함을 알고 자신은 호화롭고 고귀하여 아들이 어려워할 것을 알았나이다. 분명히 아들인 것을 알면서도 방편으로서 다른 사람에게는 나의 아들이라 하지 않고 명을 받은 사람에게 시켜 말하기를 내가 지금 너를 놓아줄 것이니 마음대로 가라. 곤궁한 아들은 기뻐하여 미증유를 얻은 것처럼 땅에서 일어나 가난한 마을에 가서 옷과 먹을 것을 구하였나이다. 그때 장자는 장차 그 아들을 달래어 데려오려고 방편을 써서 모양이 초췌하고 품위와 덕망이 없는 두 사람을 은밀히 보내며 너희는 저기에 가서 서두르지 말고 곤궁한 아들에게 여기 일할 곳이 있으니 너에게 품삯은 배를 주리라 고 말하라. 곤궁한 아들이 만약 승낙하거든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키고 만약 무슨 일을 하느냐고 묻거든 거름을 치우는 일이라 하고 우리 두 사람도 너와 함께 그 일을 하리라고 말하라. 그때 명을 받은 두 사람이 즉시 곤궁한 아들을 찾아가 만난 다음에 그 일을 다 일러주니 그때 곤궁한 아들이 품삯을 먼저 받고 거름을 치는지라. 그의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불쌍하고 안타깝게 여겼나이다. 또 다른 날 창문에서 멀리 아들을 바라보니 야위고 초췌하였으며 흙과 먼지가 온몸을 덮어 추하기가 짝이 없는지라.
즉시 영락으로 꾸민 고급스러운 옷과 장신구를 벗어놓고 허름하고 때가 묻은 냄새나는 옷으로 바꾸어 입고 흙과 먼지를 몸에 덮어쓰고 오른손에는 거름 치우는 도구를 들고 두려워하는 태도로서 일꾼에게 말하되 너희들은 부지런히 일을 하고 게으름을 피우지 말라. 그러한 방편으로 그 아들에게 가까이 갈 수가 있었나이다. 그 후 다시 말하되 이 졸장부야, 너는 항상 여기서 일하고 다시는 다른 데로 가지 말라. 마땅히 너에게 품삯을 더 주리라. 그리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항아리, 그릇, 쌀, 밀가루, 소금, 간장 할 것 없이 어려워 말고 말하라. 늙은 하인이 있으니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주리라. 편안한 마음으로 잘 있어라. 나는 너희 아버지와 같으니 물론 다시는 걱정하지 말라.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나는 나이가 늙었고 너는 젊었으며 너는 항상 일을 할 때마다 속이거나 게으르거나 성내거나 한탄하거나 원망하는 말이 없으며 다른 일꾼들처럼 나쁜 버릇이 있음을 전혀 보지 못하였으니 지금부터는 자식처럼 생각하겠노라 하고 곧 장자는 이름을 다시 지어주고 아들이라고 불렀나이다. 그때 곤궁한 아들은 비록 그러한 대우가 기쁘기는 하였으나 아직 자신은 객인으로 머슴살이하는 미천한 사람이라 여기며 20년 동안 항상 거름만 치우고 있었으며 얼마를 지낸 뒤에야 마음을 서로 믿으면서 어려워하지 않고 출입하였으나 그의 거처는 아직 본래 있던 곳에 있었나이다. 그때 장자는 자기 스스로 병이 들어 죽을 때가 멀지 않음을 알고 곤궁한 아들에게 말하기를 나에게는 지금 금, 은, 진귀한 보배가 창고에 가득 차 있으니 그 중에 많고 적음과 줄 것과 받을 것에 대해 네가 다 알아서 하라. 나의 마음이 이러하니 마땅히 이 뜻을 따라야 하느니라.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지금은 나와 네가 다를 것이 없으니 마땅히 마음을 분발하여 세워나가거나 없어지지 않게 하라. 그때 곤궁한 아들이 즉시 명령을 받고 많은 재물을 다 알아 금, 은, 진귀한 보배와 창고에 쌓인 모든 것을 가졌으나 한 그릇의 밥이라도 가지라는 뜻이 없었고 그가 거처하는 곳도 본래 있던 그대로였으며 용렬한 마음 또한 버리지 못하였나이다.
그리고 얼마를 지낸 다음에 아버지는 아들의 마음이 점점 트이고 커져서 큰 뜻을 성취하여 스스로 앞서 생각한 마음이 비열하다는 것을 알고 임종할 때에 그 아들에게 명하여 친족과 국왕과 대신과 찬리와 거사들을 다 모이게 하고 즉시 스스로 선언하기를 그대들은 마땅히 알라. 이는 나의 아들이며 나의 소생이라. 아무 성중에 나를 버리고 도망하여 또 돌아다니며 고생한 지가 50여 년이라. 그의 본래 이름은 아무개이고 나의 이름은 아무개이며 옛날 본래 성에 있으면서 걱정하여 찾았더니 홀연히 여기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실 나의 아들이고 나는 그의 아버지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일체의 재물은 모두 이 아들의 소유이며 앞서 주고받았던 것도 이 아들이 알아 할 바이라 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그때 곤궁한 아들은 아버지의 그 말을 듣고 즉시 크게 기뻐하며 미증유를 얻어 생각하기를 나는 본래 희구했던 마음이 없었건만 지금 이 보배 창고가 저절로 이르렀구나. 세존이시여, 그 부자인 장자는 곧 여래이시고 우리들은 모두 부처님의 아들과 같사오니 여래께서 항상 우리들을 가리켜 아들이라고 하셨나이다. 세존이시여, 우리들은 세 가지 고통으로 인해 나고 죽고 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괴로움을 받았으며 미혹하고 아는 것이 없어 소승의 법만 좋아하며 집착하였나이다. 오늘 세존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며 모든 법의 오물을 제거하도록 하였으므로 우리들이 그 중에서 힘써 정진하여 열반에 이르게 되어 하루의 품삯을 이미 얻어 마음에 크게 기뻐하여 스스로 만족하게 여겼으며 스스로 생각하기를 부처님의 법 중에서 힘써 정진하였으므로 소득이 많았노라 라고 여겼나이다. 그러나 세존께서는 벌써 우리들의 마음이 욕심에 집착하여 소승법을 좋아하는 것을 아시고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너희들도 여래의 지경과 보배창고의 몫을 당연히 소유하고 있음이라 라고 하시며 세존께서 방편의 힘으로 여래의 지혜를 설하였으나 우리들은 부처님을 따라 열반을 얻고서 하루의 품삯으로 소득이 컸다고 생각하였으며 그 대승에 대하여는 구할 뜻이 없었나이다. 우리들은 또 여래의 지혜로 인하여 모든 보살을 위해서 열어 보이고 연설하였건만 스스로는 여기에 대하여 지원하는 마음이 없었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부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이 소승법을 좋아하시는 줄 아시고 방편력으로 우리들의 근기에 따라 설하였으나 우리들은 참된 본래 부자임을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제야 우리들이 세존께서 부처님의 지혜를 아끼지 아니하심을 알게 되었나이다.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우리들은 예전부터 참된 부처님의 아들이었으나 다만 소승법만을 좋아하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대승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하여 대승법을 설하였을 것이옵니다. 이경 중에서는 오직 일승만을 설하였고 옛적에 보살 앞에서는 성문들이 소승법을 좋아한다고 꾸짖으셨으나 부처님께서는 대승으로 교화하셨나이다. 이론고로 우리들이 말씀드리기를 본래부터 희구한 마음이 없었건만 지금 법왕의 큰 보배가 저절로 이르러 부처님의 아들로서 응당 얻을 것을 다 얻었나이다.
불경 읽어주는 여자.